엄마의 사계절 일. 아직 더위가 가시지 않은 늦여름 밤이었다. 안순의 집은 대문 양쪽으로 탱자나무가 줄지어 담장을 이루고 있었다. 집 뒤쪽으로는 벽돌로 쌓은 담장이 이어졌고 그 구석에는 나무 널판지로 비를 피할 수 있는 정도로 지붕을 덮어 작은 창고 같은 공간을 만들어 목욕탕으로 사용했다. 한쪽에는 반질반질한 커다란 돌덩이가 자리하고 있었다. 그리고 물을 담을 수 있는 큰 다라이도 바가지도 있었다. 안순은 하루의 고단함을 씻기 위해 뒤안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뒤안에는 장독대가 자리 잡고 있었고 큼지막한 항아리들이 줄지어 늘어서 있었다. 쌀이나무와 붉게 피어난 맨드라미가 그 곁을 수놓듯 조르르 심겨 있었다. 아침 햇살에 반짝반짝 빛나는 풍경과 달리 늦여름 밤의 어스름 속에서 그곳은 더욱이 고요하면서도 차분해서 마음이 가라앉았다. 안순은 발걸음을 목욕탕으로 옮기며 큰 다라이 속에 담긴 물을 바라보았다. 저녁이 되기 전에 미리 길어놓은 물이 찰랑거리며 희미하게 반짝이는 모습이 눈길을 끌었다. 이곳은 그녀에게 단순한 목욕터가 아니었다. 어릴 적부터 익숙했던 뒤안의 풍경. 그리고 고단한 하루의 끝에 몸과 마음을 씻어내던 이 공간은 그녀의 작은 안식처였다. 물을 만지던 손길을 멈추면서 안순은 문득 다정했던 아버지를 떠올렸다. 항상 웃음으로 안순을 안아주었던 사랑하던 아버지의 얼굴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왜 그렇게 일찍 떠나셨을까? 뭐가 그리도 급하셨을까? 마음 깊은 곳에서 원망스러운 감정이 솟아올랐다. 열한 남매를 낳으신 어머니는 홍역이 유행할 때마다 아이 셋을 가슴에 묻었다. 가정 형편이 힘들어서 병원 한번 못 가보고 그렇게 아이 셋을 보냈다. 이번엔 아버지가 큰 병을 얻었다. 아버지는 막걸리는 좋아했다. 어머니는 가을 추수를 하면 꼭 햅쌀로 막걸리를 만들어서 아버지를 드렸다. 엄마의 막걸리 빚는 솜씨는 동네에서 알아주는 솜씨였다. 아버지가 막걸리를 좋아해서 큰 병에 걸리신 걸까? 그건 나도 잘 모르겠다. 하지만 아버지가 중병이었지만 동네 한의사한테 보이고 약 지어먹는 정도가 다였다. 어머니는 정성을 다해 약을 다려드렸지만 아버지께선 일어나지 못하셨다. 결국 시름시름 앓던 아버지께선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 어머니와 우리 가족 모두는 아버지가 세상을 떠날 때 목 놓아 울었다. 울어도 울어도 눈에선 눈물이 솟아났다. 어머니는 거의 혼절하다시피 했다. 가난했지만 행복했던 우리 가족의 어깨 위로는 무겁고 차가운 삶의 짐이 내려앉았다. 안순은 그날의 기억을 더듬으며 다라이 속 물을 바라보았다. 차가운 물빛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아버지의 빈자리를 더 크게 느끼게 했다. 어느새 눈가엔 눈물이 맺히고 뺨을 타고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